부자 엄마 아빠가 되는 과정이 힘들지요. 특히 지금 가난하거나 서민적인 삶을 살고 있을 경우에 상당히 여러모로 힘들 겁니다. 특히 대인관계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막 떠드는 이웃을 만나게 되면은, 그리고 마음에 들지 않는 동료를 만나게 되면은, 그리고 이웃의 관계뿐 아니라 자기 친구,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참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 고통은 너무 심하죠. 더군다나 비상식적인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은 마음속으로 증오감이 생기게 됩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 저도 이웃이 떠들고 이웃이 막 시끄러운 음악을 틀어대면은 니놈들이 잘 되나 보자 이런 마음도 사실 순간적으로 생깁니다. 너무나도 인간적으로 당연한 거죠. 네, 하지만 일단 제 근원적인 문제는 제 자신한테 돌아와가지고 제 자신이 부자 엄마 부자 아빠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죠. 이 서민적인 삶을 살다 보면은 시끄러운 사람 만나게 됩니다. 단칸방에서 이웃이 떠들고, 또 서민들이 밀집해서 살고 있는 곳에서 아이들이 떠들고, 또 이웃이 시끄러운 음악을 틀고, 그러다 보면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직장 동료도 마찬가지죠. 직장 동료라고 다 좋을 수는 없죠. 직장 상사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나쁜 사람들 만나게 됩니다. 그것도 다 부자 엄마 부자 아빠가 되지 못해서 그렇죠. 만약에 부자 엄마 부자 아빠가 된다면은, 또 되었다면은 그러한 일이 점점 좀 줄어들게 되겠죠. 이웃이 마음에 안 들면 그야말로 옮기면 되죠. 그리고 못 옮길 경우에는 집을 업데이트하면 됩니다. 소음을 방지하는 시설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할 수가 있죠. 그게 어렵다는 것은 그만큼 본인이 부자 엄마 부자 아빠가 되지 못했다는 소리죠. 저 같은 경우에 이웃이 항상 떠든다기보다는 작년, 재작년 엄청 떠들었습니다. 그나마 여러 가지 신념을 제가 갖고 긍정적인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올해 이 집에 아픈 노인네가 한 분 들어와 가지고 그 아픈 노인네로 인해서 집안이 좀 조용해진 겁니다. 아무래도 집안에 병자가 있으니까 이제 마음 놓고 떠들 수가 없죠.
물론 제가 미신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했던 이런 일이 발생했다, 그거보다도 작년, 재작년보다 나아졌다. 작년, 재작년보다 조금 소음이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재작년에 어마어마하게 소음이 심했고요. 작년에도 소음이 그야말로 거의 일주일에 3, 4일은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이제 금년 들어와서 소음이 대폭 줄어들었고, 그나마 이렇게 바깥에서 앉아서 이렇게 조용한 얘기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소음이 줄어들었지요. 물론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고 반드시 긍정적으로 되지는 않지만은 저는 최소한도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겪었고, 제가 경험했고, 제가 현실 속에서 눈앞에서 이렇게 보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기가 차분한 마음으로, 차분한 마음을 가지고서, 저 같은 경우는 가드닝 할 때가 제일 마음이 차분합니다. 그나마도. 그리고 나서 항상 신념을 가질 때 이 긍정적인 신념, 이웃이 만약에 떠든다, 혹은 이웃이 아주 나쁜 이웃이 있다, 이 사람 어떻게 혼내줄까, 이 사람 잘못되라, 그런 생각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더라도 일단은 자기 자신으로 돌아가서 나는 잘 될 수가 있다, 내 자신이 부자 엄마 부자 아빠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먼저 하면서 살아야 되죠. 그리고 나서 그 잘 되는 과정을 자기가 겪으면은 더더욱 열심히 일하게 되고 또 더더욱 자기 생활에 충실하게 됩니다. 우리가 확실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그러한 이웃이나 동료가 있다면은 자기 자신에게 신념을 갖고서 그러한 이웃, 떠들면서 남을 괴롭히는 이웃이 있다면 반드시 그런 이웃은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잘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이웃은 나중에 부정적인 곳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런 것을 알고서 마음을 가다듬어야 되죠. 나쁜 직장 동료, 나쁜 친구가 있다면은 그 친구는 잘 될 수가 없다. 그렇게 빌란한 소리가 아니고 잘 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자기 자신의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부자 엄마, 부자 아빠가 되도록 집중해야 됩니다.
나중에 부자 엄마 부자 아빠가 되고 나서 주변의 동료, 주변의 나쁜 친구들, 또 주변의 나쁜 이웃들, 그런 나쁜 사람들로부터 멀어질 수 있고, 그리고 그들이 부정적으로 되는 것을 우리가 즐길 수가 있는 거죠. 봐라, 어? 네가 그렇게 떠들고, 네가 그렇게 이웃을 괴롭혔더니 결국은 파산하고 말았다. 봐라, 나쁜 직장 동료 결국은 잘렸네. 응? 봐라, 그 나쁜 친구 결국은 나쁘게 되고 말지요. 그렇게 남을 괴롭히는 친구가 있거나 남을 괴롭히는 직장 동료가 있거나 남을 괴롭히는 그런 이웃이 있다면은 반드시 부정적으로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부정적인 마음을 자꾸 증폭시켜서 잘못되라 못되라 하는 그런 마음을 버리고, 그런 인간들은 반드시 잘못된다는 것을 자기 자신이 깨닫고 자기 자신 자체만 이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반드시 부자 엄마, 부자 아빠가 돼서 그런 사람들로부터 멀어지리라고 생각을 하십시오.